저희가 앞에 있는 트리를 골랐습니다.
와.
네, 아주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트리인데 한번 꾸며볼까요?
네.
좋습니다.
우선 소원을 적습니다.
마지막에 마지막에.
아, 마지막에 해야 돼요? 왜요?
네, 한 번에 한 번에 모여서 합시다.
아, 싫어요.
아, 아.
고민은 중입니다.
이제 고르려고 합니다.
어, 그 목걸이로 해도 예쁘겠다.
형.
네, 괜찮네요.
오, 힙하신데요?
잘 어울린다.
Dreams. <laughs>
아, 이게 이렇게
반짝반짝 별을 거는
나는
되는구나.
근데 이게 하나밖에 없네요.
중입니다.
모양을 먼저 가다듬고.
내가 써야지.
욕심쟁이입니다.
<laughs>
아까부터 봤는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얘?
귀엽습니다.
어디요? 귀엽네.
그쵸? 한쪽에 종도 들고 있어요.
헐, 진짜 귀엽다.
네, 네 개밖에 없네?
그럼 나 하나 가져가야지.
네 명만 씁니다.
조명 쓰실 분 있으세요?
무슨 색 쓸래?
제가 양보해드릴게요. 특별히 한 분에게만.
조명 더 없어요?
아니요, 여기도 있어요.
제가 다 가져갔는데요.
더 이쪽에 있대요.
세 개 있어요. 조명 쓰실 분, 두 분.
허!
저요.
조명 세 개 더 있어?
아, 네. 아,
왜 조명이 없니?
하!
아, 두 개였다.
아니야, 써.
형, 조명이에요?
하!
아니,
조명. 조명?
여기 조명.
조명 그럼 저 주세요, 저 하나.
조명.
조명.
감사합니다.
조명, 조명.
다 꾸몄습니다.
나는 분홍색 써야지.
에헤이.
진주 목걸이를 그냥 또
아니야, 왜?
저거
넣어주네.
생각보다 예쁜데 왜?
아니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탐욕의 틀이에요.
왜 그래요?
그, 그에게 주어지는 목걸이.
<laughs> 귀여운데 왜?
아, 근데 이게 조명이 생각보다 길어가지고 시간이 좀 많이 걸리네.
아, 그래? 그럼 이거는 조명 먼저.
약간 느낌이 약간 어렸을 때 어, 엄마 목걸이 갖고 트리에 거는 느낌인데 내가?
그러신 적 있으세요?
기억은 안 나는데 혹시 기억 안 나는 그 시기 하, 해보지 않았을까요? 저라면?
맞아, 민규 형이라면 가능성이 있어.
오!
근데 이게 거는 게 힘들다.
안녕하세요.
이거 어떻게 풀었어요?
오디오 채우는 중입니다.
끊어줄 것 같은데?
안 끊어지더라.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고 이 정도 달아주고.
어? 어?
걸기 힘드네요.
나 저거 인형 없. 하!
세현이 형 약간 그거 아이스크림 아니에요?
원하는 색이 아니에요?
어.
어떤 아이스크림인지 알 것 같아.
빨간색, 아니 분홍색 있어요.
<laughs> 이렇게 얘기해도 어떡해.
어? 이걸 안다는 사람은?
세현이 형 거, 세현이 형.
뭘요?
야, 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 아니, 아니. 형 틀이 예쁘다고.
그니까.
아, 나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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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경해봐도 돼요?
아니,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 어, 그러네.
어.
빨간색?
뭐, 얘? <laughs> 아, 이것들이.
<laughs> 안 된대.
이것들이.
아, 참.
어허.
와, 눈치 빠르다.
아니, 빨간색 듣자마자 혹시 어, 아, 헤이, 끝났어.
어, 얘, 얘 나한테 주고 갔어요.
노란.
뭐, <laughs> 머스타드 색깔.
야, 머스타드를 왜 나한테 주는데?
어? 어? 아유, 발, 발이 간지럽네.
와, <laughs> 내 빨간색 저기 갔네? 언젠가 뺏어올 거야. 기다려.
어, 얘, 얘는 안 걸러진다.
아, 근데 진짜 이게 잘 안.
선물입니다.
켜, 켜야 되겠다.
음, 충분히 예쁘지 않아?
어, 너무 이쁜데? 외로워 보이는데?
<laughs>
근데 이건 왜 있는 걸까?
어, 그거 저희는 안, 다른 안 껴져 있는데? 아, 아니 아니.
아니, 여기 있었어.
여, 아, 그래? 얘, 얘는 뭐 하는 거예요? 아니, 묶는 거.
어, 오, 야, 민규 너 그거 괜찮다.
괜찮죠? 멀리서 봤을 때 이쁜 트리예요.
야, 뭐야?
가까이서 보면
가까이서 보면 별로예요.
멀리서 보아야 예쁘다.
약간 개미 한
오래 보아야
대충 보아야
마리가,
예쁘다.
아름답다.
개미 한 마리 있는 것 같아.
나 이 선물 좀 이렇게, 이렇게 끼워주고.
마무리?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jingle bell, jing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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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ll bell.
뭐가 그렇게 징글징글 하셨나요?
진짜, 진짜 낭비예요.
나 왜 이렇게 뭐가 복잡해 보이지?
복잡하시세요.
아, 그래요? <laughs> 너무 여기 여기
됐다! 어때?
이거 왜 이렇게 꼬여 있어?
음, 저 빨간
음.
처, 처음 잘못 푼 거 아니에요?
요정만 뺐으면 좋겠다.
이거?
음.
제가 가져온 건데요?
이상하다.
갑자기 산타 할아버지가 하늘에서 떨어뜨려 주셨는데 이거?
내 친구는 갑자기 노랗게 됐네.
하늘에서 산타가 내려와서 하는 말?
움치치 움치치.
오호호. 에?
움치치 움치치.
그건 뭐야?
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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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타.
오!
그게 뭐예요?
혹시 이거
<laughs>
아야, 난 소원도 써야지.
형.
그 옆에 있는 얘, 얘 좀 치울게요.
아, 왜요?
아니 왜냐 아 왜 아니 그러니까 왜냐면 이렇게 고르러 갈 때 손이 찔려.
내, 내 친구. 왜냐면? 형, 이거.
너무 아파.
포기하지 마.
냅두자.
할 수 있어.
얘는 나무야?
소원? 소원 뭐 있지?
얼마나 봐.
제 각자 트리에 꼭, 꼭 있었으면 좋겠는
응. 응, 응. 있어야 하는 포인트?
혹시 대본 읽으세요?
거 있나요?
포인트요? 저는 포인트 지금 머리 하나 줬어요.
네, 포인트.
어떤?
어? 아,
오, 야 근데 너 그거 멋있다.
괜찮다.
또 아이디어 카피하셨네.
어디요?
저도 이,
어디요? <laughs> 어디요?
이 평행선을 한번 해봤어요.
형, 여기 꼬였는데 일단 풀었어.
이렇게.
감사해요.
아, 고, 고, 그렇게.
어, 영원하다.
우리의 크리스마스는 영원하다 같은 느낌으로.
아.
저,
나는 나무까지 포인트를 줬거든. 중간중간.
오.
정말 나무 가지 같아요.
근데 진짜 나무 같아요. 그렇게 하니까 되게
저거,
그쵸.
그냥 어디서 주워온 소나무 같아요.
저거 누가 쓰나 했는데 형이 쓰고 있었네.
뭐든 있으면 써야지. 준비해 주셨는데.
역시
종형이 형 있어요?
그쵸.
maximalist네요.
종형이는
네?
종형이 형 있어요?
뭐 질문이 뭐예요?
어떤 포인트?
포인, 네, 트리에 있었으면 좋겠는.
본인이 트위터에 꼭, 꼭 넣어야 하는 포인트.
트리에 꼭 있어야 되는 포인트요?
아, 제가 만들어줬어요. 여기 조명으로.
네, 꼭 있어야 하는 포인트.
예.
조명이요.
<laughs> 종형이어서 조명.
조명이요. 조명이는 종형이.
전 이거요.
핑, 핑크?
산타크로, 산타. 네.
핑크 산타?
근데 이걸 다 이걸 하고 나서 이걸 걸어야 되는구나.
핑산이?
산타 귀엽죠?
저항받는 내가 자꾸.
조명을 먼저 설치하고 하셨어야 되는데.
그니까요. 그래서 다 뺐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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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인생이 그럴 때도 있는 거죠 뭐.
맞아, 맞아.
잠깐 돌아가는 것도 있지 뭐.
시작할 때 십 분이면 만들겠다고 하시던 분.
다 만들었어요. 지금 조명만 조명만 돌리면 끝.
어?
맞아요. 그거 써도 된다고.
쓰셔도 돼요.
근데 얘는 어디다 쓰는 거야?
그거 허리에 벨트 없을 때.
아,
흰 눈
감사합니다.
얼마나 있어요, 다들?
사이로 썰 다 했어요.
저 다 했어요.
저도 다 했어요.
어?
썰매를 타고.
나 그거 다 해가요.
슝.
어, 저도 사, 사인, 사인해. 서, 소원만 빌면 돼.
사인, 사인해서 걸어 놓으시려고요?
성함 성함만 빌면 된다고요?
소원, 소원. 근데 이거 하나만 더 달고.
너도 맥시멈 리스트야?
네.
기적인 좀 맞아.
리본.
다 했다.
나도 리본만 달면 끝이에요.
야!
조금만 기다려줘요.
저희 박수 칠까요? 와, 잘했다.
각자 트리를 한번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두둔.
두둔 좋아요. 제 걸 먼저 소개를 해볼게요.
일단 하시고 소개하시는 게.
소원도 안 적으셨잖아요.
아니야, 여, 여기부터 하고 소원 적읍시다.
저요?
드릴게요.
네.
아직 소원도 안 적으신 거였어요?
아, 벌써 적었어요, 다들?
빙고.
네. 저 먼저 소개하면 될까요, 그러면?
우리 뭐
네네네.
전 약간 이 그 목걸이 같은, 진주 목걸이 같은 장식과 조명으로 일단 휘감았고요.
부의 느낌이다, 부의.
약간 약간 백화점에 있을 것 같은 틀이에요.
아, 예. 그런 느낌으로 생각을 해서 이제 이게 좀 많으니까 주변을 조금 적게 하고 대신 이 위에 별이 안 꽂아져서 미러 볼 같은 공을 달아보았습니다.
네.
별, 별 대신.
이천이십사 년도 즐겁게 보내시겠다는 의미를.
그쵸? 약간 좀 이렇게 반짝반짝 그런 느낌으로.
금색 줄 안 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잘 쓴 것 같아요.
그럼 우리 민규 트리 십 점 만점에 한번 점수를 매겨볼까요?
감사합니다.
아, 왜 아, 이런 각박한 세상 속에서 평가하는 삶을 살지 말아주세요.
원래 본인의 예술은 그 누구도
알겠습니다. 뭐라고
<laughs>
평가할 수 없어요.
뭐라고? 아, 그쵸.
형 지금 저한테 빵점 주려고 그러시죠?
삶을 싸지 아니야, 아니. 백 점 줄랬지.
<laughs> 십 점 만점이라며요.
그런 의미에서 세현이 형 트리한테는 영 점 일 점을 드리도록
<laughs>
아니,
할게요.
딱 적합한 점수네요.
왜요? 포인트 있지 않아요?
어, 근데 <laughs>
근데 형, 죄송한데 이거는
왜요? 네.
잘했다.
동요 엔터테인먼트 로고를 <laughs>
어디요?
아 근데
만드신 건가요?
어떤가요?
저 리본으로?
되게 잘 만든 것 같아.
아,
저희 로고 바뀌나요?
와, 제, 어.
지금 바람에 날리는 걸 표현한 거예요.
크리스마스 에디션 동료.
바람이 날리는.
바람에
표현한 거 아니에요? 이거를 의도한 거잖아요.
맞아요. 옆으로 이렇게 의도한 거예요.
아, 세현, 세현이 약간 이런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 포장돼 있는 선물을 이렇게 했는데 다시 리본 묶고 싶어서 내가 억지로
역시 예술을 잘 아시네. 네.
아 이제 이제 백화점 가서 샀는데 뜯었다가 다시 묶어야 돼.
<laughs> 풀었다가 다시 묶어야 되는데 그,
어, 뭐 반품이요?
그러니까 확인한 거지, 선물 잘 왔는지.
어, 잘 왔는지 확인을 했는데 아 나중에 다시 해야지라고 포장을 한, 내가 직접 포장한 그런 느낌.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아 한번 구겨진.
너무 예뻐.
네,
<laughs>
아, 너무 예뻐.
어, 잘했네요. 네.
네.
근데 아직 완성 아니니까.
아니, 왕성이에요.
아, 완성이에요.
네.
그건 그렇고 소원 빨리 써주시면 안 될까요?
아, 소원 쓰고 있을게요.
네, 그럼 소원 쓰는 동안
네, 어, 그다음
스몰 토크 하고 계세요, 다들.
기석이가 소개할까요?
기석이 한번.
저는요. 짜잔.
시리얼 같다, 되게.
<laughs> 일단 소원, 소원부터
<laughs>
뭐라고요?
적어주세요.
네, 저 소원 쓸게요.
예, 예, 소원부터.
누가 리액션 좀 해주고 계세요?
아니에요. 시리얼 아니에요. 예쁘죠? 여기 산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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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타가 올라와 있어요.
그 디케이 디 저기 디케이지들.
반, 저기 반응 좀.
<laughs> 아니 아니 저 너무 이뻐가지고
<laughs>
그죠?
보면서 지금
감탄을 겸, 겸, <laughs> 금치 못해요.
약간 예술적이에요.
괜찮은데? 예쁘게 잘 만들었구나.
아, 시리얼 먹고 싶다 근데.
저는 이렇게 끝에 보면 이렇게 그 보여요? 이 귀걸이 같은 거? 어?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에 달려 있다고요.
이쁘네요.
그죠?
확실히 약간의 어떤 걸 추구하고 싶으신지가 정확하게 보이진 않지만 잘 하시, 예, 이쁘게 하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되게 진짜 소품샵에 있을 것 같아요.
산타가 귀엽네요. 음.
그죠? 팔아도 되겠죠?
성수동 소품샵에.
트리
아, 다 같이
그럼 종형
보여주세요.
말해요?
종형 씨의 트리도
이렇게 생겼어요.
약간 어떤 포인트를 주고 싶으셨던 거죠? 근데 약간 종형이는 그 아세요 혹시?
포인트가 없어요.
그 우리 그 아파트, 제가 아파트 저기 살, 인천에 살았는데
어떤 거요?
네.
네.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은 그 단지 안에 있는 그 나무들을 꾸며줘요.
네. 아. <laughs> 맞아.
약간 그런 느낌이 <laughs> 약간 나는데요.
맞아. 우리 집도 그래.
보이는 대로 감고 보이는 대로 꽂아봤습니다.
좋아요.
그 이 나무가 지금 조명에 이렇게 된 것 같은데요?
맞아요. 그, 아! 생각해냈습니다.
조명에 이렇게 돼 있는 나무.
어, 네네.
현대사회의 압박을 표현하는 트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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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난 모르는 일이야.
<laughs> 이 끈이 나무들을 올가매고 있어요.
아이고. 아니,
음, 그걸 이제 풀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네.
아니, 아니, 부캐에서도 이미 많이 하셨지 않나? 사회에 대한 그거를.
<laughs> 아, 맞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어, 예, 아, 예.
네, 저의 트리.
<laughs> 오늘, 오늘 되게 교양 넘친다.
자기 차례만 되면 다른 사람이 돼.
이거,
그러니까 되게 교양
아,
어, 예.
넘치더네.
네, 연기하세요, 빨리.
네, 해주세요.
이, 이거라도 붙잡고 해보세요 한번.
네, 저의 트리인데요. 저는 그냥 스탠다드로 꾸며봤고 여기 그 끝나지 않는 그 영원,
인피니트.
영원.
영원이라는 문양을 새겨 넣었는데 너와 나의 크리스마스는
연결고리.
여
되게 감성 브이로그 같으세요 지금.
음.
어, 되게 목소리가 듣기 좋으세요.
어, 나긋나긋하세요.
너와 나의 크리스마스는 영원할 거라는 뜻을 담아봤어요.
아, 이거는 아이스크림인가요?
오,
<laughs> 아이스크림.
그거 뭔지 알지?
참 교양이 없으시네요.
네, 잘하셨어요.
잘했네요.
아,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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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했어요.
아니,
했어요.
왜요, 왜요?
백화점에 있을 것 같다고.
뭐 되게 이거 그거 같아. 그 옛날에 마트 가면 오백 원 넣으면 껌 이렇게 또로또로 <laughs>
뭐요?
오!
내려오는 거 알죠?
맞아! 맞아, 껌 내려오는 거.
아, 이렇게
뭐야? 뭔지.
아.
그 요즘 많이 없는데.
그거 약간 좀 조금만 씹으면 딱딱해져가지고.
맞아요.
아.
동그라미 동그라미.
뭔지 알죠? 뭔지 알죠?
네. 소원 소개해주세요.
아, 저 먼저요?
네.
네, 좋아요.
저는 아리들이랑 디케이지랑 건강하게 오래 행복하기가 소원입니다.
어,
오.
와.
네.
기석인요?
저는요, 스물한 살에는 멋쟁이가 될래요.
오.
아, 야, 되게
이미 단어부터가
글러 먹었네.
애니메이션 제목 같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스물한 살 못돈
괜찮죠?
아, 이미.
짱구야, 소원 좀 적어봐.
멋쟁이가 될래요.
여덟 살에는 멋쟁이가 될래요.
그리고 트리 여기 산타 두 명 있어요.
그렇죠. 오.
오.
네.
아, 근데 기석이님이 멋쟁이여서.
멋쟁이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요. 아,
멋쟁이에요, 이미.
스물한 살에는 멋쟁이가 될 거예요.
제 소원은요, 이천이십사 년 모두가 행복하고 행운 가득히 아프지 말기.
어, 저는 이천이십사 년에는 좀 더 나은 내가 되기.
오.
음.
오.
좀 더 나은 내가 될 거예요.
될 거예요.
저는 이천이십사 년엔 멤버들 그리고 아리들과 더 많은 추억을 만들고 싶습니다.
만들 거예요.
음.
저희 오늘 또 이렇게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오랜만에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에 달린 키워드로 키워드 토크도 해보고 이렇게 미니 크리스마스 트리도 만들어봤는데 어떠셨나요?
네.
어, 이게 제가 이거를 아까 보고 생각을 안 했는데 이렇게 보고 보니까 <laughs> 굉장히 아름답네요, 저 친구.
<laughs> 잘 꾸며놨다. 별,
어.
그러니까 어, 진짜 <laughs> 이게 보니까 예, 아, 이렇게 오늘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멤버들과 함께 트리도 꾸미고
별 생각 없었는데.
음.
대화도 나누고 소원까지 빌어서 뭔가 올해 마무리를 정말 좀 즐겁고 다 같이 뭔가 우리 한 식구로서 잘 보낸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최고였어요.
네, 오랜만에 트리 만들어봐가지고 정말 재밌었고 이 소원이 정말 내년에는 이루어졌으면 좋겠네요.
음.
음.
네, 벌써 이천이십삼 년이 어느 정도 흘러서 벌써 이제 크리스마스가 다가왔는데 이렇게 멤버들과 함께 재밌게 트리도 만들고 이야기도 해봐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네, 크리스마스도 다가오는 새해에도 행복하길 바라겠습니다.
오!
네.
<laughs>
네.
아, 기, 기, 기석이는 마지막에 부탁드릴게요.
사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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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아, 또, 또 눈치 줬다.
아니
다음 자기 마지막으로
예, 예, 예.
아, 왜 안
아니
하라고.
하세요?
아니에요.
세, 세윤이 형 빨리 먼저 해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아니 아니.
예, 이렇게 또 이제 다 같이 디케이지랑 같이 트리를 꾸며봤는데 약간 동심으로 돌아간 기분이었어서 너무 좀 달랐던 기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이것도 하나의 추억이 될 것 같고 이천이십사 년도 우리 다 행복하게 한번 보내봅시다. 다들.
네.
오!
자, 이제 주인공 기석 씨 어떤 소감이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와!
멋쟁이가 될 거예요.
네.
작년에도?
네, 사실 이 소원이 제가 작년에도 빌었던 소원이거든요.
네.
근데 아쉽게도 제 만족, 제가 만족을 하지 못해가지고 올해도 한 번 더 빌어봤습니다.
아, 그럴 수 있죠.
두 번 빌면은 두 배로 들어, 이루어질 수도 있으니까.
음. 그쵸. 두 배로 더. 그럼요.
그리고 아리들이랑 디케이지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행복한 한 해를 맞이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는 디케이지가 되겠고요.
<laughs>
그리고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 오늘 이렇게 재밌는 시간 보낸 만큼 크리스마스와 이제 새해 모두 다 행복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럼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까요?
네.
네, 그럼 지금까지 디케이지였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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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Merry Shelly Christmas.
Merry Christmas, 샬리.
Merry Shelly Christmas.
안녕.